알려나 이거? 보일까? <laughs>
요호.
아하! 앉기랑 엎드리기를 바꾸라고요? 아하! 어, 이거 재밌겠다. 미션 감사합니다. 이거를 C, 이거 Z. 아, 이거 헛갈리겠는데, 이거? 아! <laughs> 잠시만! 에헤이! 에헤이! 어허이! 아하이! <laughs> 아, 잠시만! <laughs> 아, 이거 너무 헷갈리는데? 어허, 이거, 이거 곤란 시테루. 와, 이거 씨씨 무빙 오케이 함? 못해요, 못해요. 씨씨 무빙 못해. 아니요, 저 앉기 검지로 해요, 검지. 아, 씨, 또 이거 봐. 아, 이거 진짜, 아니, 이거 진짜. 네, 이거 익숙해질 수가 없다, 이거. 상당히 곤란 시대로 한. 으, 뭐예요, 뭐예요? 계단에 있거든요? 어. 죽었다. 아이고, 아이고! 엎드리기!
안녕하세요.
어이구! 아이고, 선생님! 거기 계시군요. 어, 엎드리기! 엎드리기! <laughs> 씨, 엎드리기! 엎드리기! 아우, 삼 대율이야! <laughs> 곤란 시대로 시대로 엎드리기! 곤란 시대로 시대로 엎드리기! 곤란 시대로 시대로 엎드리기! 곤란 시대로 시대로 엎드리기! 뭐야, 누가 또 안 남아? 뭐야? 앞에 집인 거, 아! 엎드리기! <laughs> 엎드리기, 보여주고 엎드리기 아니고 그냥 엎드리기, 제발! 오! 이야우! 뭐야, 앞에 누가 뛰어다니는데요?
어, 죽었다. 앞에 또 있다. 앞에 또 있다. 뭐야? 하하! 잠깐만요, 선생님! 저도 낄 수 있어요! 선생님, 그렇게 저, 어, 하면은, 어, 곤란해요! 어레리리? 이런 따가지 없는 자식. 이런 따가지! 이런 따가지 없는 자식! 야, 야, 이 자식아! 아이고, 엎드리지 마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잠깐, 이거 풀숲에 누워있어야겠다, 이거. 인정? 야, 좀 편. 아, 경박사 했어, 이 자식. 예? 시가전이에요? Oh my god, 최악의 시가전. 아유, <laughs> 아이고. 어.
<laughs> 마마마마마마마 누나가 쓰던 건 있어요. 일어나 get out, 영원히 get out. 아! 이 자식이! 죽어라 너는. <laughs> 야, 이 자식이! 내가 이럴 줄 알았지? 이놈 이놈! Nice nice 치킨. <laughs> 좋습니다. <laughs>